오, 잘 친다.
백이 백팔십.
야, 요 삼 층인데 와 이 층이다 그러는데.
내 삼 층이야?
그래.
몰라. 이 층인지 삼 층인지. 와, 오빠 잘 친다.
이쪽으로 슬라이스.
어,
이쪽으로 훅.
어.
이런 식으로.
그러면 이렇게 쪽, 똑바로 가야 되나?
아, 그래. 정타 맞으면 정확하게 되네.
이건 똑바로 가, 조금 약간 옆으로 갔는데 그럼 아이가.
그렇지. 지금 갖다 댔으면 그대로 맞아야 돼.
어,
갔다가
어.
코킹도 돼야 돼.
코킹인가 무엇인가 나 그건 안 되는 것 같아. 와, 잘한다.
아니, 끝까지 맞아야 돼.
오, 직진 갔어, 직진.
바로 스윙 때.
와,
아, 안 친지 오래됐나? 참 맞네.
잘하네. 오빠 니 잘한다. 니, 오빠는 안 배워도 될 것 같은데?
바로 스윙 봐야 돼. 레슨을 계속 받아야 돼. 내 몸이 흐트러졌는 걸 내가, 내가 모르니까 자세가 자꾸 빠진다. 그러니까 레슨을 받으면은 계속 고칠 수가 있잖아.
잘하는데 뭐. 잘하는?
익숙해질 때까지 받아야 돼. 이런 거 중요한 거 아니다. 중요한 게 아니라니까.
오빠 따라하려고 하니까 안 된다.
<laughs>
오빠 계속 이렇게, 이렇게.
다른 사람 치는 것도 한 번씩 보고. 두, 두 번째 자세, 자세 이거. 자세.
아까지.
여기, 여기. 아, 저기. 아, 저, 저기, 저기. 그게 체중 관리 잘 안 나온다. 잘 치네. 체중이, 처음부터 다 하면 안 돼. 다 하나씩 다 하면 된다.
계속 이렇게 하면 이렇게
어, 꾸준히 것이지. 그래, 이렇게 스윙 했을 때, 그냥 넘어가는 거, 백스윙 할 때, 그거, 그, 대가리잖아. 추, 추, 추 무게를 느끼면 진짜 빨리 배워. 진짜 빨리 배워. 이렇게 너무잖아. 이렇게 설랑설랑 들어가라. 집을 오래 하듯이 아니야. 집을, 내 저번에 내 채 잡고 뱅글뱅글 돌려 말했잖아. 집을 오래 할 때. 아, 허리 다친대. <laughs> 무리하지 마라.